안녕하세요. 오늘 할 컨텐츠 마크 컨텐츠입니다. 초류님, 소말리아님과 함께 해볼 건데요. 우리가 지난번에 마인크래프트 스킨을 만들었죠?
예.
오늘은 그 스킨을 끼고 한번 야생과 전쟁 컨텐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류님 컨텐츠 설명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생과 전쟁 컨텐츠는 야생을 일단 기본적으로 합니다. 야생을 통해서 전투 때 쓸 자원들을 캘 거고요. 야생을 딱 한 시간 하고 나면은 싸우면 되겠습니다.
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.
시작이야, 시작. 한 시간.
야생의 기초는 나무를 캐는. 아니, 뭐해?
나무를 캐야죠.
아니, 딴 데서 놀아.
좋아, 못하나.
아니, 따라오지 마. 아우, 진짜.
그냥 지금 죽이고 갈 작정인데?
일단 죽이자. 안 돼, 나 뒤져, 안 돼.
응?
아씨, 내 거야.
응? 죽었다.
너무 좋아.
자, 소말리아 씨, 야생을 하세요. 알겠죠?
어, 저, 저,
아, 이거 인간 세이브 있냐?
없어요.
없어요.
와우.
죽으면은 끝이에요.
아니, 왜 버려?
아,
어, 왔다.
좋아요.
어, 비앙카.
일단 맞아.
뭐야.
죽어라.
복수할 거야.
<laughs>
저기는 벌써, 벌써 싸우고 계신데?
계속 따라다닐 거야.
아, 아, 죽었어.
어, 협곡이네. 아, 이거 가야 되나? 피 없는데. 일단 보류.
저분은 야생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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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지금 땅 모르겠다니까.
여기서 죽여봤자.
아, 석탄이 없구나, 나는.
꿀 밟아야지.
일단 협곡. 어, 석탄이다. 근데 좀비 소리가 난다. 좀비 소리가 나요. 오, 오, 나 죽어, 나 죽어.
Yes.
누나 나 죽어.
아니, 아니, 긍정적으로 생각하자. 배고픔이 채워졌으니까 좋은 거 아니야? 어. 여기 동물이 너무
나왔다. 아!
감사, 감사합니다.
와, 미친.
아, 참 많네. 야, 내가 최강자다.
아, 진짜 다 날로 먹었어. 와.
야, 같이 사.
와, 진짜 어떻게 고기 딱 나오냐?
고기, 고기. 아, 이름표가 보이길래.
오! 끝났다. 셋. 오! 이 장소가 어디야? 야, 방패 뭐야?